수냉식하고 건식하고의 차이점. 수냉식은 뭐고 건식은 뭐고.
제가 그 이제 애쉬라고 하는 거를 대형차에서 빼낸 애쉬를 물을 넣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자서 똑같은 색이죠. 예? 이거를 이제 이따가 우리 말 끝나는 무렵에 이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우리 부장님도 그 수압식하고 건식하고 뭐 차이점이라는 거 뭐 있어요?
일단 수압으로 클리닝을 하는 거는 DPF가 막혀있는 상태에서 물로 압력을 치게 되면 막혀있던 DPF가 케이스하고 사이에서 얘가 뒤로 밀리든가 아니면 깨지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DPF가 손상이 돼서 결국엔 교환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 그러면은 교환을 하거나 DPF에 손상을 주지 않기 위해서는 차량 자체 내에서 DPF를 재생하는 원리 그대로 DPF를 재생 가능한 온도 650도까지 올린 다음에 자체적으로 다 태워내고 나서 이거를 역으로 배기가스가 지나가는 방향의 역방향으로 공기로 blasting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쌓여있던 애쉬가 빠져나가는 원리예요. 그렇게 되면 DPF에 손상을 받을 일이 전혀 없죠. 자동차에서 자연적으로 하는 방식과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또 아까 그 부장님이 이제 저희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이 DPF를 우리는 연구를 많이 하니까 이제 우리 얘기 중에 자, 열을 가해 가지고 세라믹과 애쉬를 분리를 한다 하는 원리는 어떤 원리인가요?
일단 쉽게 설명드리자면은 애쉬는 더 이상 타지 않는 물질이에요. 그러면 거기다 열을 가하게 되면은 DPF에 있는 그 담체 사이에 껴있는 그 애쉬들이랑 열을 가하게 되면 온도차로 얘네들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떨어진 상태에서 저희가 안전한 압력으로 에어로 툭툭 치게 되면은 거기에 쌓여있던 애쉬가 빠져나가는 원리죠.
그러면 뭐 이제 수압식과 이제 사람들이 말한 건식, 건식이란 거는 뭐 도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 뭐 열을 불로 많이 막 산소불도 있고 그렇더라고 유튜브 보니까. 그런데 우리가 주로 이제 그 장비를 센서를 꼽아 가지고 세라믹 그 담체를 보호하면서 열 온도를 조절해 나가는 방식이 있거든요. 그런데 요즘 보면은 뭐 수압식이라 해가지고 물로 그냥 압력을 가해가지고 뻥뻥 때리고 이런 것들은 참 잘못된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면 우리 고객님들이 그 고객님들의 재산인데 자동차도 요즘 뭐 1, 2천만 원짜리 없잖아요. 다 몇 천만 원대 소중한 재산에 그 수압식으로 빵빵 때리고 수압이 좋다고 하면서 유튜브, 유명 유튜브들이 뭐 난리를 펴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실질적으로는 그게 아닌데 고객님들이 너무 가격에 원해서 가는 거야. 그러면 자기 차만 망가지는 거야. 특히 수입차 탄 분들, 여기 뭐 BMW, 벤츠, 뭐 이거 현대, 기아 차종들이지만 우리는 이거 폐차장 가가지고 일일이 담체 확인해서 가열식, 그러니까 건식으로 해서 열을 빼내는 그 애쉬를 빼내서 청소를 말끔히 해갖고 사용하는데, 뭐 지방에서도 요구하면 우리가 보내주고 있고 하는데 참 그런 게 안타까운 마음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DPF 클리닝 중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될 부분이 약품식이에요. 약품식 클리닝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DPF에 달려있는 차압 파이프가 두 개가 있는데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DPF 상부에 있는 차압 파이프에다가 약품을 주입하게 돼 있어요.
음.
그러면 이쪽으로 약품이 들어가면서 시동이 걸려있으니까 배기가스가 뒤로 나가잖아요. 그 배기가스에 약품이 같이 DPF 쪽으로 밀려나가게 되죠.
그렇죠.
근데 문제는 약품이 DPF에 들어가서 클리닝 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이 약품이 과연 100% 빠지느냐, 그게 문제죠.
절대 안 빠져.
열에 의해서 빠질 수도 있잖아.
빠질 수는 없어요.
빠질 수는, 예.
왜냐면은 배기가스에 있는 그 미세한 soot까지도 잡아내는데 그 약품이 빠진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미세먼지. 그러면은, 예,
오히려 그 약품하고 여기에 쌓여있던 soot하고 애쉬들이 다 뭉쳐가지고 완전히 그 반죽처럼 돼서 오히려 더 망가뜨리는 걸 가속화시키죠.
더 많아. 근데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그, 저기 뭐야, 그 엔진에다 넣어갖고 마후라로 나오는 게 보이잖아. 그 거품들이 막
네.
예.
나오는 게.
그거는
그것은 약품으로든 물로든 했다는 거잖아요. 그게.
근데 약품인데 그거는 보여주는 하나의 쇼지.
음. 치요? 음.
머플러로 뭐 검은 뭐 매연 덩어리가 좀 빠진다 해가지고 그게 청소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아까 우리 이 부장님이 말한 대로, 말씀하신 대로 보면은 이 세라믹과 애쉬는 세라믹 사이에 애쉬가 끼어 있는 상태인데 그거를 열을 가하게 되면 우리가 산소불로 보도를 푸는 식으로, 볼트를 푸는 식으로 가열을 하게 되면 분리가 되는 식으로 해서 톡톡 쳐갖고 빼내는 방식이 이제 그 건식 클리닝 방법인데, 그것도 지금 우리가 연구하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안에 앞에는 지금 DOC라는 촉매가 있지 않습니까?
건식, 크림. 응.
촉매와 배기 파이프 사이에 과연 이 찌꺼기가 얼마만큼 많이 빠져나가느냐. 그래서 우리 동영상에 보면 이 절단을 해서 애쉬를 다 빼는 방법 이런 걸 우리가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앞으로는 우리가 더 연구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수냉식의 그 결과로는 이렇게 물과 아까 제가 흔들어 놓은 건데 물과 아직 타지 않는 슈트, 그러니까 이 검은 거는 아마 DOC 쪽에 좀 묻어 있었겠죠.
묻어있던
이렇게 분리가 돼요. 그러면 이 제일 밑에 분홍 색깔 이게 이제 오리지널 애쉬인데 이 애쉬가 물하고 섞이게 되면 아까 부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약품하고 섞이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거.
그러면은 세라믹 담체에 흡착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 구멍을 모공을 다 막아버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수압식이라는 거는 압력을 가하게 되면 이 안에 철판과 DPF를 감싸고 이제 철판 사이에 DPF를 감싸고 있는 매트가 있는데, 예, 단열재입니다.
단열재식이에요.
아니 그게 이제 압력을 하게 되면은 가하게 되면 이 매트가 밀리면서 DPF 담체가 그냥 밀리면서 크랙이 가요. 가운데 중간중간에. 그러면 이제 뭐 한 달, 두 달 타다 보면 배기가 이제 그 매연들이 그 매트를 타고 이 겉으로 나와서 매연으로 빠져나가는 이제 그런 현상들이 우리가 볼 때 엄청 많잖아요. 우리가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보고 있고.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은 특히 금전적인 어떤 작업 그런 것보다는 자동차가 자동 재생되는 그런 원리를 이용한 건식 가열식을 택해서 자기 차 관리를 하는 게 좋지 않겠나. 그리고 이 DPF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필터 역할도 하기 때문에 주기적인 청소는 필수적인 거예요. 수입차든 국산차든 소형, 그러니까 우리 RV 승용 디젤들은 매 9만에서 10만이 저희가 정해놓은 제 적정성이다. 그게 우리한테는 아예 그 논리적으로 나와 있어요. 우리 뭐 하루에 3대, 4대, 5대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데이터를 쌓여놓고 보면 딱 9만에서 10만 킬로.
9만에서 10만에서는 점검 받아라.
예. 예. 오늘은 우리가 이제 그 유로 4 시리즈, 5 시리즈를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제 다음에는 요소수가 들어간 유로 6를 가지고도 얘기가 될 건데, 이제 요즘은 차가 가면 갈수록 배기 쪽에 센서들이 많이 붙고 어떤 역할들, 어떤 물질들이 많이 주입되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 그 나라에서는 도로 여건상 가다서다 반복을 하기 때문에 그 크리닝 주기는 매 9만에서 10만이 제일 적정선이고, 또 아까 우리 그 뭐 오일량 늘어난다. 고객님들이 빨리 판단할 수 있는 거는 뭐 엔진 체크불이 들어와서 카센터에 가봤더니 뭐 DPF 쪽 관련 문제라 하더라. 두 번, 뭐 이제 그러면 차도 안 나가요. 페이를 걸어요. 또 세 번째로는 엔진 오일량을 딱 놓고 찍어서 봤을 때 지 오일량보다도 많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머플러의 육안으로 봤을 때 딱 닦아보면, 휴지로 닦아보면 매연이 묻어 있으면 그거는 이 DPF들이 사망이에요. 그러면 돈 수억 들어가니까 그 전에 클리닝하는 게 좋지 않겠나. 그리고 저희는 저희 업소 진성모터스에서는 다 우리 식구들이 기능장들인데 이거 원리 계산 안 하고 우리가 건식 클리닝 하겠습니까? 그래서 뭐 어차피 클리닝 하려면 수냉식이든 건식이든 간에 탈부착 비용과 또 거기에 따른 장비 투자 비용에 따른 계산을 하다 보면 건식이 약간 비쌉니다. 그런데 완벽해요. 고장이 안 나요. 그거를 우리가 강력 추천하는 거지, 여러분들이 그 차 2천만원, 4천만원짜리, 5천만원, 1억짜리 차 물로 해가지고 작살나면 이거 하나만 370만원이에요. 벤츠 거, E클래스 거, BMW 300만원이 넘습니다. 이렇게 고가의 어떤 자동차 부품을 잘 관리하는 게 요즘은 그 차량 관리법이 아닐까 생각하고, 오늘은 유로 4, 5에 대한 DPF, 그리고 이렇게 많이 싸놓은 이유는 있어요. 지방에서 우리 아신 분들이 저렴한 가격에 좀 구해달라고 해서 우리가 시간 나면 이렇게 다 구해가지고 저희 장비에 물려서 클리닝해서 포장해서 택배로 보내는 작업을 하니까, 뭐 그렇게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전화 문의하십시오. 오늘은 여기까지.
마지막으로 유로 4, 5, 6랑
그래 이제 유로 4, 5는 시리즈가 이렇게 쭉 common rail이 나오는데 유로 5까지는 요소수가 안 들어간 타입이다 생각하면 돼요.
예, 유로 5까지 6는 요소수 타입.
예, 예. 예, 유로 6는 요소수를 넣는 차다. 이렇게 이제 분리가 되는데, 이제 거기에 따르는 것도 유로 6에 되는 것도 이제 다음에 우리가 뭐 SCR이라든가 dosing 밸브가 있고 뭐 요소수 통이 있고 요소수 펌프가 있고 이런 이제 아이템들을 가지고 고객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우리는 그 정비업을 하지만 고객님들과 알아먹기 쉽게 대화를 하다 보니까 이런 것도 용어를 안 써요, 우리는. 그냥 쉽게 쉽게 가는 겁니다.
쉽게 쉽게.
예. 아, 고객님이 알아야지 기술자가 알면 뭐합니까? <laughs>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예, 하는 걸로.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됐어.